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 들어가는 과정 중에 비슷한 큰 장애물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홍해였고 하나는 요단강이었습니다. 광야 생활도 쉽지는 않았지만 광야는 누구나 걸어 다닐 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홍해나 요단강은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남자 어른만 육십만 명, 여자와 아이들까지 큰 무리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즘처럼 큰 배도 없고 다리도 없는데 홍해를 건너고 요단강을 건너는 일은 가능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큰 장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홍해도 요단강도 문제없이 건넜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홍해도 갈라주시고 요단강도 갈라주셔서 홍해나 요단강이나 맨 땅을 걷듯이 그렇게 걸어서 건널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믿음이 없는 분들이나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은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신화와 같은 얘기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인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가르시고 그래서 맨 땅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시는 것, 우리에게는 가능한 일처럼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갈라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에 들어섰을 때 요단강물이 갈라지기 시작했고, 제사장들 앞장서고 백성들이 뒤따라서 요단강이 갈라진 마른 땅과 같은 요단강을 걸어서 건너게 되었고, 모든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제사장은 요단강 중앙에 서 있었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다 건너게 될 때 하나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한 사람씩 대표로 나와서 제사장들이 서 있는 요단강 중앙 강 바닥에 있는 돌, 어깨에 멜 만한 그런 무게의 돌을 하나씩 가지고 나와라. 그리고 그 돌들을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모아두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길갈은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교통의 요충지와 같은 곳인데, 이 길갈에 요단 강 바닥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길갈에 열두 돌을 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에 대하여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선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 나름대로 기억력이 있습니다. 기억력이 남들보다 좋은 분들도 있지만, 그러나 누구나 기억력의 한계가 있어서 오늘 지금 현재형으로는 보고 들은 것 다 기억할 것 같지만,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메모하지 않으면 결국 대부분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사람의 기억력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들은 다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리는 일들이 무척이나 많이 있습니다. 제가 목회를 해오는 동안에 아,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구나. 이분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구나. 그런 일들 많이 보게 되는데 본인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구나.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사람이 겸손해지고 모든 일에 감사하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변화되는 분들 많이 보게 되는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시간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도우심 은혜를 받았는데 본인도 아는데 사람 따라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육 개월 이상 넘어가는 것이 쉽지 않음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은혜 받고 겸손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교만해지고, 모든 일에 감사했는데 작은 일에도 불평하고, 신앙생활 열심을 내서 하다가 다시 열심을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 많이 보아왔습니다. 우리 기억력에 한계가 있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잊어버리는 모습들이 우리 사람들의 보편적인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요단강을 건넌 후에 너무너무 기뻤겠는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 것인데, 얼마 지나지 않아 가나안 땅 들어가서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맙니다. 이전에도 홍해를 건넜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의 군사가 죽이려고 쫓아오고 앞에는 건널 수 없는 홍해가 있고, 그래서 진퇴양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셔서 홍해를 걸어서 건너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경험했고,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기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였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광야에서 먹고 사는 문제가 발생하니까 하나님에 대하여 불평하고 원망했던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아시고 길갈에 열두 돌을 세워두라 말씀하신 것은 그것을 보면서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 돌이 어디에서 온 것인지, 이 돌을 보면서 너희가 요단강을 어떻게 건넌 것인지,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길갈에 열두 돌을 세우라 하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아온 사람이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별로 경험한 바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모르거나 받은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지금까지 지내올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수고하고 노력했기 때문만이 아니고 그 전에 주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기 쉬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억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길갈에 세워진 열두 돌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은혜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길갈에 열두 돌을 세워라 말씀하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이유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길갈에 열두 돌을 세우라 하셨고, 그래서 요단강 바닥에서 가지고 온 열두 돌을 두었습니다. 돌 한두 개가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거의 같은 크기의 돌 열두 개가 놓여 있는 것을 생각해 보면 어떤 설치 미술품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요단강을 건넌 경험이 없는 자손들이 길갈을 왔다 갔다 하다가 그 열두 돌 놓인 것을 보면서 궁금했을 겁니다. 여기 왜 이렇게 똑같은 크기의 돌 열두 개가 놓여 있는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부모에게 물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부모에게 물으면 이렇게 대답해 주라고. 그 대답의 내용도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그 대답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십사 절도 보겠습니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이렇게 대답해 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대답하라는 겁니까? 자손들이 길갈에 있는 열두 돌을 보면서 그 부모에게 이 돌들 왜 여기 이렇게 있습니까? 무슨 의미입니까? 라고 물으면 대답해 주기를, 원래 이 돌들은 여기 있었던 것이 아니고 저기 요단강 바닥에 있던 것인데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갈라주셔서 우리가 요단강을 걸어서 건넜는데 그때 강 바닥에 있던 돌 가져온 거다. 그리고 하나님은 요단강뿐만 아니고 홍해도 갈라주셨다. 우리는 원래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출애굽시켜 주시고 홍해도 갈라주시고 요단강도 갈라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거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은 하나님 때문이다. 이렇게 대답해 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길갈의 열두 돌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설명하는 교육용 장치였다는 겁니다. 자녀들이 질문하도록. 그래서 그 질문에 답하면서 하나님에 대하여 교육하도록 그런 교육용 장치였다는 겁니다. 전도에 대한 여러 방법들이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도 방법 가운데 전도 폭발 훈련이라고 하는 전도 방법이 있습니다. 이 전도 폭발 훈련을 상징하는 그림이 있는데 물음표 두 개가 전도 폭발 훈련을 상징하는 그림입니다. 이 물음표 두 개마다 각각 질문이 담겨 있는데 어떤 질문이 담겨 있는 물음표인가 하면 첫째 물음표는 당신이 오늘이라도 죽을 수 있는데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두 번째 물음표에 담긴 질문은 당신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천국에 너를 들여보낼 이유가 무엇이냐 물으신다면 대답할 말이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이렇게 묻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물음표로 배지도 만들고 스티커도 만들고 붙여서 다니는데, 그렇게 다니다가 사람들이 물음표 두 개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그 물음표 무슨 의미냐? 이렇게 물으면 그 물음에 대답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을 알려주는 이런 전도 방법인데, 그러니까 길갈에 세워진 열두 돌이 이런 의미라는 겁니다. 자녀를 앉혀놓고 앉아봐라. 이제부터 하나님에 대하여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라. 그러면 잘 듣지 않을 건데, 자녀들 먼저 부모에게 이 길갈 열두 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이 돌들은 원래 요단강 바닥에 있는 것으로 이러면서 하나님에 대하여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장치가 하나님께서 길갈에 열두 돌을 두라 말씀하신 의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길갈에 열두 돌을 둔 것은 사람들이 요단강 도하 기념비를 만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라고 하신 것이고, 이 길갈 열두 돌의 의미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해라. 그리고 너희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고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쳐줘라. 그런 장치가 길갈의 열두 돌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신 겁니까? 왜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자녀들에게도 가르치라고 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까? 그것은 사람들이 기억하지 못하면, 하나님 잊어버리면 하나님이 서운하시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사람들의 삶에 중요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사람들의 삶의 능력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여호수아서 말씀인데, 여호수아는 좀 동적인 말씀입니다. 움직임이 많은 말씀입니다. 요단강도 건너고 가나안 땅 정복해가는 그런 움직임이 많은 말씀이 여호수아인데, 이 여호수아서 바로 앞에 신명기 말씀이 있는데, 신명기 말씀은 동적인 말씀이라기보다는 정적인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요단강 앞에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광야 생활 사십 년 지도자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한 마지막 설교의 내용이 신명기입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 함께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는 백성들에게 모세가 행한 마지막 설교 당부가 신명기 말씀인데, 이 신명기 말씀에 반복적으로 많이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 너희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백성들에게 마지막 당부의 설교를 하는데 너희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너희의 능력이라는 것을 모세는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광야 사십 년 지내는 동안 어떻게 지내는가? 사람들이 수고하고 애쓰고 개척하고 그러면서 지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내왔음을 모세는 알기 때문에 가나안 땅 들어가서도 너희들이 농사짓고 집 짓고 그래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살아갈 수 있다. 하나님 도와주시면 살 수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당부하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집 떠간, 집 떠나는 자녀들에게, 집을 떠나서 이것저것 고생 많이 할 것 같은 자녀들에게 엄마 아빠가 있어. 엄마 아빠가 있으니까 기억해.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전화해 연락해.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너희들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 하나님 기억하면 된다. 그러면서 당부하는 내용인데, 오늘 본문 말씀에 길갈에 열두 돌을 세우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그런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누구나 세상 속에 이러저러한 어려움과 문제 가운데 힘들고 우리의 능력은 부족하고 무력감을 느끼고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한숨 쉬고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 그 모든 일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때문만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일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어느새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나 혼자서 내 능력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처럼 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 능력에 한계가 있고 세상을 감당할 수 없어서 문제를 풀 능력이 없어서 우리는 걱정하고 근심하다가 낙심하고 한숨 쉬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의 도움과 능력이시다 하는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억하라 말씀만 하지 않으시고 오늘 우리에게 길갈의 열두 돌과 같은 기억 장치를 주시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 눈에 보이는 길갈의 열두 돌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주신 장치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주신 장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십계명 가운데 안식일을 기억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 안식일이라고 하는 날짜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고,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흐름 속에 오늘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고, 예배로부터 멀어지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고, 하나님 기억이 희미해지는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로부터 멀어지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흐름 속에 그냥 휩쓸려서 세속화되기 쉬운 것이고, 주일마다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하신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사람, 그 믿음의 힘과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 주일마다 예배 드릴 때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예배 드리며 살아가는 삶이 정말 중요하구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며 살아갈 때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이 되는구나. 예배로부터 멀어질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삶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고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자녀들에게 예배를 잘 가르치고 그래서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하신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경험하며 믿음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기억하는 장치로 주신 또 중요한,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최후의 식사를 하실 때 식탁 위에 있던 빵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내 몸이다, 내 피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그리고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빵과 포도주를 주시면서 나를 기억하라 말씀하신 것은 포도주, 빵 기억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십자가를 기억하라는 것이고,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이고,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힘이고 능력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과정 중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주 생각하고 자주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능력 기억하는 것이고, 십자가를 깊이 묵상해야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세상 걱정, 근심만 너무 묵상하지 말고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분명한 말씀이고 내용은 간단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이고 자녀들에게 가르치라는 겁니다. 추석 명절 연휴 우리가 보내게 되었습니다. 추석 명절 때가 되면 자주 보지 못했던 가족들 만나는 일들 많이 있습니다. 부모님도 만나고 형제자매 일가 친척 만나고 따뜻한 또 감사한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그렇게 가족을 만나서 좋은 이유는 같은 기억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부모님, 같은 고향, 함께 자라났던 환경들, 같은 기억들을 공유하기 때문에 친밀하고 따뜻한데, 그런데 이 세상에서 혈연적인 가족, 그 기억만 갖고 있지 말고 우리의 가족이 예수님을 기억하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그 기억이 공유되는 영적인 가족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가족이 예수님 믿는 믿음을 공유할 때, 예수님 하신 일을 기억하고 그 기억을 공유할 때 우리의 가정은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천국과 같은 가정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때로는 이 세상에서 외로운 분들도 있습니다. 명절에 함께하는 가족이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함께하는 가족 없다 해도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교회가 영적인 가족임에 분명합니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만났지만 예수님 믿는 믿음, 예수님의 십자가, 그 기억을 공유하는 공동체가 교회이지 않습니까? 지난 주중에도 우리 교회 창립 칠십 주년 부흥 집회가 있었는데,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서 목회자가 되신 목사님들 강사로 모시고 부흥 집회를 했는데, 어느 부흥 집회보다 참 따뜻하고 행복한 부흥 집회였습니다. 그것은 장석교회라고 하는 시간과 공간을 또 함께하면서 같은 기억이 있기 때문인데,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고 우리가 함께 있음이, 때로는 강사 목사님을 모르는 분들도 많았는데 함께 있음이 따뜻하고 행복했던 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의 십자가 그 기억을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함께 기억하라고, 그리고 모르는 사람들에게 알리라고, 특별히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데, 추석 명절 보내면서 특별히 우리의 가족, 우리의 자녀들, 일가 친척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려주고 전해주고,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인 교회에서 이 기억을 함께 공유하며 더욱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